10, 9, ignition sequence start. 6, 5, 4, 3, 2, 1, 0. All engine running. Liftoff. We have a liftoff. 32 minutes past the hour.
이 모든 것의 철학적 의미는 라는 토마스 네이글 미국 철학자가 지은 책이 있는데요. 제가 번역한 겁니다. 짱 좋습니다. 두 번째, 자유론, 존 스튜어트 밀이 지은 책입니다. 제가 번역한 게 있습니다. 짱 좋습니다. 제가 다른 책들도 많이 권할 수 있습니다만 이 두 책을 권하는 이유는, 첫째는 이 모든 것의 철학적 의미라는 책은요, 아주 일상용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철학적 용어가 나오진 않습니다. 일상용어로 쓰여져 있지만 그 흐름을 따라가다 보면, 아, 철학자들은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구나 하는 흔적을 느낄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존 스튜어트 밀의 자유론은 열린 마음이란 게 도대체 뭔지, 저는 존 스튜어트 밀만큼 그렇게 열려있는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99명이 찬성하고 한 명이 반대하는 그 한 명의 소수 목소리는 꼭 들어야 된다. 왜? 만약에 그 한 명의 목소리가 침묵되어지면, 그런데 그 말이 옳은 말이었으면 우리는 진리가 무엇인지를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영원히 놓치기 때문이다. 그런데 만약에 그 한 명의 말이 틀린 얘기였다면 우리는 99명이 한 얘기가 맞는 얘기구나 하는 것을 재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기 때문이다. 단 한 명의 소수 반대자의 목소리도 반드시 들려져야 된다. 이게 자유론에 나오는 얘기고, 핵심 테마는 개인의 자유에 대해서 사회가 간섭할 수 있는 한계가 어딘가. 이게 핵심 메시지입니다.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룹 스터디 하는 걸 저는 굉장히 강조합니다. 생각은 혼자 하는 것이지만 토론하고 질문하고 답변하고 이거는 같이 하는 거거든요. 공부는 같이 하는 겁니다. 암기는 혼자 하는 거지만 공부는 같이 하는 거예요. 사색은 혼자 하는 거지만 공부는 같이 하는 겁니다. 질문과 답변, 이 과정이 반드시 있어야지만 그 내용이 내 것이 됩니다.